마이너스 1부터 6까지인 범위에서 2차 함수 요거의 최대값이 20이래요. 자, 근데 우리 지금 최대값은 알려주긴 했는데 K값 모르는 상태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고요. K값 모르는 상태라는 거 기억해주시고 최소값을 구해야 하겠네요. 자, 그러면은 우리 순서가 일단 최대값이 20이라는 거 이용해서 K값 먼저 구해주고 두 번째로 최소값까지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똑같이 하던 대로 해보죠. Y는 2로 묶은 x제곱 빼기 2x 완전제곱식 되려면 1이 필요하고요. 1을 더한 게 아니라 사실은 2를 더한 거니까 2 빼주고 더하기 k. 여기까지 좋은가요? 네, 됐죠? 좀 예뻐 보이게 k 빼기 2로 순서를 바꿔서 쓸게요. 자, 그리고서 이제 그래프 그려봅시다. 얘는 아래로 볼록이고요. X가 1일 때 k 빼기 2를 갖는 L이에요. 1로부터 마이너스 1까지의 거리는 2, 1부터 6까지의 거리는 5. 얘가 훨씬 멀죠? 그러면 체크해봅시다. 마이너스 1은 가깝게, 6은 멀게. 이렇게 체크가 됐습니다. 최대값은 어디서 갖나요? 그쵸? 누가 봐도 여기서 갖고 있죠? 최대값. F에다가 6을 대입했을 때 갖는 값이에요. 6 바로 대입합시다. 2 곱하기 5의 제곱 25 더하기 k 빼기 2, 즉 50이니까 48 더하기 k네요. 요 값이 20이래요. K값은 얼마? 마이너스 28이나 되겠네요. 자, k는 마이너스 28이니까 미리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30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단계 해결했고요. 두 번째 단계, 이제 최소값 구해야죠. 최소값은 어디서? 여기가 가장 낮은 부분이죠. 최소값은 우리 구해놨어요. F1일 때 k 빼기 2를 갖는다고 해놨으니까 바로 마이너스 30이다 구할 수가 있겠네요. 항상 요런 류의 문제 굉장히 많이 나와요. 최대값이나 최소값을 알려주고 미지수가 제시되는 요런 문제 단계 나눠서 차근차근히 풀어주면 되겠습니다.